목공용 줄자입니다. 목공용 네, 줄자 아니라 <laughs> 목공 줄자에 대해서 스피드 스퀘어 티저의 스터드 감지기, 레이저 레벨기, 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필.
끌은 일반 철과 달리 탄소강이 많이 함유된 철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끝이 뭉개지지 않고 이제 이빨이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항상 사용을 하실 때 공구리나 못, 철 같은데 이렇게 스치게 되면은 날이 버려지니까 그건 항상 주의를 해 주시고요. 요 이제 끌 각도는 거의 정해진 거는 없어요. 보통 20도에서 30도 정도로 쓰시는데, 이런 소프트한 나무들, 시다라든가 이런 구조재 같은 경우는 각을 많이 주시는 게 좋아요. 한 20도, 25도 내외에서 더 각을 눕혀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더 예리해지고 파고 들어가는 경우 나무 주변을 뭉개거나 그런 경우가 이제 많이 사라지죠. 대신 단점은 각이 많다 보니까 이 날이 금방 무뎌지는 그런 경향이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나무를 파다가 못을 찍거나 했을 때 이 못이 이 홈을 굉장히 크게 내요. 각이 적었을 때는. 그러면 이거를 갈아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런 단점이 있고요. 이제 각을 많이 주는 한 30도, 25도 이상 이렇게 각을 많이 주는 때는 하드우드라든가 딱딱한 거 쓰실 때는 그 이빨이 금방 나가기 때문에 각을 많이 주셔야 오래 끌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끌은 항상 끌 주머니 또는 그 가죽 비슷한 주머니에다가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간단하게 끌 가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이아몬드 날인데요. 안하고 밖이 서로 이제 그 거칠기가 좀 틀려요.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면을 잡을 때 면이 이제 많이 울퉁불퉁하거나 많이 갈아야 될 때는 거친 면에다가 얼른 빨리 갈아야 되거든요. 이 뒷면 같은 경우는 항상 평면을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평면을. 그래서 착 밀착을 시킨 다음에 전체적으로 녹이라든가 이런 걸 제거해 주시고, 그냥 끝에 한 1, 2cm 정도만 평편하게 갈아 주시면 돼요. 전체를 갈기는 너무 힘드니까. 이제 이쪽 면을 갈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끌의 일직선과 끌의 직각이 맞아야 되거든요. 직각이. 그거를 이제 직각은 보통 직각자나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볼 수가 있지만은, 그냥 눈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은 요 옆에 있는 요 남아있는 요 길이가 비슷해야 돼요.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요 끄트머리 남아있는 부분이.
그래서 그거를 맞춰서 가려면 끌을 올려놓고 살짝 살짝 밀게 되면 면이 부드러워지는 데가 있어요. 그게 이제 면과 밀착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소리가 틀리죠. 이 소리와 이 소리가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면을 맞춰주셔. 이렇게 왔다 갔다 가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놓고 옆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두 가지 다 방법이 일장일단이 있는데, 이렇게 가는 경우는 이 면이 이제 라운드가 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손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면이 이제 라운드가 지는 경우는 크게 사용하는 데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갈게 되면은 이 90도 맞추기가 쉽죠. 대신 옆으로 갈게 되면은 갈고 나면 이 면이 완전 평편한 평면이 되죠. 면이 이제 깔끔해지죠. 이렇게 가는 경우가. 근데 이제 이렇게 갈게 되면 이제 한쪽이 쏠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숫돌은 그냥 간단하게 그냥 갈아서 쓰셔도 되고요. 이게 이제 지저분해지니까 물을 좀 뿌려가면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면을 잡으시고 뒤쪽에는 거의 천방 가까운 아주 고운 면이거든요. 이 고운 면은 이제 날을 완전히 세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뒷면을 평면으로 갈아주시고 앞면도 잡아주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끄트머리에 이제 철가처럼 이렇게 노는 쇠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갈다 보시면 그게 없어져요. 그런 경우가 제일 이제 예리하게 돼 있는 상황이죠. 이상 끌과 숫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하시죠.
아, 철물 같은 것도 다 내려놨지.